동물세포와 식물세포 비교. 동물세포와 식물세포는 둘 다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몇 가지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식물세포는 세포벽과 엽록체를 가지고 있지만 동물세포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한 식물세포는 액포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동물세포에서는 찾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또한 동물세포는 호흡작용을 위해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는 반면 식물세포에서는 엽록체를 이용하여 광합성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세포는 중심엽이 없지만 동물세포는 중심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들은 두 종류의 세포가 서로 다른 기능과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물세포와 식물세포 공통점. 동물세포와 식물세포 모두 eukaryotic 세포로 분류됩니다. 이는 핵을 포함하는 세포라는 뜻이며 이는 세포 내에서 유전물질이 보호되고 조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두 종류의 세포는 세포막이라는 구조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것은 세포를 외부로부터 보호하고 내부 물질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 모두에서 세포는 미세토마질이라고 불리는 작은 기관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기관들은 에너지 생산과 세포 내 물질 전달에 관여합니다. 또한 동물과 식물 세포 모두에서 DNA가 존재하며 이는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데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동물세포와 식물세포는 모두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존재하는 세포 분열 프로세스를 겪습니다. 이러한 공통점들은 동물과 식물세포가 기본적으로 유사한 구조와 기능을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생물학자들은 동물과 식물세포에 대한 연구를 통해 모든 생명체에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기본적인 생물학적 원리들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동물세포와 식물세포 차이점. 동물세포와 식물세포 차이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식물세포에는 엽록소라는 녹색소체가 있어서 광합성을 할 수 있지만 동물세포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또한 식물세포는 주로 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으며 세포벽이라는 뚜렷한 벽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동물세포는 둥근 형태를 하고 있고 세포막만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처럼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에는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으며 이는 각각의 생물체가 다른 기능과 생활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